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마르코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의 제자들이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길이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 앞에 서서 가고 계셨다. 그들은 놀라워하고 또 뒤따르는 이들은 두려워하였다. 예수님께서 다시 12 제자를 데리고 가시며 당신께 닥칠 일들을 그들에게 말씀하기 시작하셨다. 보다시피 우리는 예루살렘으로 올라가고 있다. 거기에서 사람의 아들은 수석 사제들과 율법학자들에게 넘겨질 것이다. 그러면 그들은 사람의 아들에게 사형을 선고하고 그를 다른 민족 사람들에게 넘겨 조롱하고 침뱉고 채찍질하고 나서 죽이게 할 것이다. 그러나 사람의 아들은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날 것이다. 제베대오의 두 아들 야고보와 요한이 예수님께 다가와 스승님, 저희가 스승님께 청하는 대로 저희에게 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하고 말하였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내가 너희에게 무엇을 해주기를 바라느냐 하고 물으시자 그들이 스승님께서 영광을 받으실 때에 저희를 하나는 스승님 오른쪽에 하나는 왼쪽에 앉게 해 주십시오 하고 대답하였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너희는 너희가 무엇을 청하는지 알지도 못한다. 내가 마시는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으며 내가 받는 세례를 너희가 받을 수 있느냐 하고 물으셨다. 그들이 할 수 있습니다 하고 대답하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마시는 잔을 너희도 마시고 내가 받는 세례를 너희도 받을 것이다. 그러나 내 오른쪽이나 왼쪽에 앉는 것은 내가 허락할 일이 아니라 정해진 이들에게 돌아가는 것이다. 다른 열 제자가 이 말을 듣고 야고보와 요한을 불쾌하게 여기기 시작하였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가까이 불러 이르셨다. 너희도 알다시피 다른 민족들의 통치자라는 자들은 백성 위에 군림하고 고관들은 백성에게 세도를 부린다.
그러나 너희는 그래서는 안 된다. 너희 가운데에서 높은 사람이 되려는 이는 너희를 섬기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 또한 너희 가운데에서 첫째가 되려는 이는 모든 이의 종이 되어야 한다. 사실 사람의 아들은 섬김을 받으러 온 것이 아니라 섬기러 왔고 또 많은 이들의 몸값으로 자기 목숨을 바치러 왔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찬미 예수님, 요한 크리소스토모 성인은 오늘 복음 말씀을 다음과 같이 해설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당신 자신을 낮추시기 전에는 오직 천사들만이 그분을 알아뵈었지만 당신을 낮추신 다음에는 온 인류가 그분을 알아뵙게 되었습니다. 그분께서는 당신 자신을 낮추심으로써 하찮아지신 것이 아니라 헤아릴 수 없는 은총과 덕행의 열매를 맺으셨고 당신의 영광을 더욱 찬란히 빛나게 하셨습니다. 아쉬울 것이 없으시기에 아무것도 필요하지 않으신 하느님께서 당신 자신을 낮추심으로써 위대한 선을 행하시고 당신 가족의 수를 늘리시어 당신의 나라를 넓히셨습니다. 그런데 왜 그대는 낮아짐을 통하여 하찮은 존재가 될까봐 두려워하는 것입니까? 요한 크리소스토모 성인의 해설처럼 예수님께서 당신 자신을 낮추시어 사람이 되시기 전까지는 하늘나라에서 천사들만이 성자 예수님의 존재를 알고 있었습니다. 하느님과 똑같으신 아드님께서 이 땅에 내려오신 뒤에야 비로소 온 인류가 하느님의 아드님이 계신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당신 자신을 낮추지 않으셨더라면 온 인류는 영원히 하느님 아드님의 존재를 알지 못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런 예수님을 따르던 제자들은 예수님과 정반대의 길을 가려고 했습니다. 스승님은 스스로를 낮추시어 하늘에서 땅으로 내려오셨고 하느님이 어떤 분이신지 그분의 나라가 무엇인지를 보여주고 계셨지만 제자들은 땅에 있으면서도 하늘에서 스승님과 함께 차지할 영광의 자리만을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스승님의 자기 낮추심이 얼마나 놀라운 기적이며 큰 신비인지, 또 스승님이 원래 어떤 분이셨는지도 잘 몰랐고 별 관심도 없었습니다. 오직 영광의 자리, 높은 자리에 누가 앉게 될 것인가에만 온통 관심을 두고 있었습니다. 제자들의 그런 모습은 그들만의 약점이 아니라 지금 이 세상에서도 무수한 사람들이 추구하고 있는 삶의 자세이기도 합니다. 지금도 사람들은 높은 자리, 권력의 자리, 영광의 자리에 서로 앉으려고 합니다. 낮은 자리, 섬김의 자리, 자신이 전혀 드러나지 않는 자리를 추구하는 사람을 찾아보기가 힘듭니다. 스승이신 예수님은 섬김을 받으러 온 것이 아니라 섬기러 오셨지만 제자인 우리들은 섬기려 하기보다는 섬김을 받으려고 합니다. 프란치스코 살레시오 성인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평화는 겸손에서 생겨납니다. 우리 스스로에 대한 높은 평가와 자존심에 사로잡혀 있을 때 우리는 불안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불완전함을 보이고 죄를 지었을 때 놀라고 불안해하며 인내를 잃어버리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우리가 스스로를 선하고 단호하며 견고하다고 믿었다는 뜻입니다. 그러나 실제로 우리가 전혀 그렇지가 않고 실패해버렸음을 볼 때 실망하여 동요되고 불안해합니다. 만일 우리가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를 잘 알고 있다면 우리의 실패에 놀라기보다는 우리가 무언가를 해내는 것에 더 놀라게 될 것입니다.